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시대는, 뭐 제가 이제 젊을 때는 사실은 실패하더라도 기회들을 좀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고도성장 사회라서. 근데 지금은 한 번 떨어지면 사실은 다시 올라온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사회가 사실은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풍족한 사회입니다. 가장 배부른 사회고 가장 공부를 많이 하는 시대고 그래요. 그래서 그걸 거꾸로 얘기하면 옛날에는 이거보다 훨씬 더 어려웠었다. 그 다음에 옛날에는 신분적인 왜 그런 것들 때문에 아예 차단됐잖아요. 지금은 본인이 노력해서 그거를 얼마든지, 물론 힘이 든다라는 것이지 안 된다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꾸준하게 자기가 갖고 있는 꿈을 버리지 않고 그 다음에 그 꿈을 달성하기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하면 저는 지금도 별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달라졌다고 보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건 오히려 이제 젊은 친구들이 핑계를 일부러 거기에 대고 싶어하는 그런 그 부분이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에요. 사람이 핑계 대다 보면 한이 없습니다. 근데 오히려 핑계 대지 않고 그걸 자기 탓으로 돌리고 하면, 근데 그걸 남 탓으로 돌리는 건데 사회 탓. 제일 지금 하는 게 사회 탓이잖아요. 그 다음에 대통령 탓. <laughs> 그 다음에 제도 탓. 그 다음에 학벌 탓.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것도 있죠. 있는데 제가 볼 땐 그런 것은 사소하지 않은가. 즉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분명하게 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십 년 또는 이십 년 또는 삼십 년, 당장 지금 너무 급해서 지금 당장 안 되는 것만 생각을 하지 삼십 년 후를 생각하면 당연히 지금은 약간의 시련기이다. 근데 시련을 안 겪고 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 시련은 오히려 나한테는 나중에 좋은 보약이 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면 저는 아마 어, 충분히 지금 어려운 사람들도 아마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건 자꾸 나약해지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대로 남 탓하고 그 다음에 그걸 사회 탓하다 보니까 핑계거리를 자꾸 찾는데 옛, 옛말에 좋은 말이 있잖아요. 핑계 없는 분도 못하고. <laughs> 근데 핑계를 안 찾으면 방법을 찾거든요. 근데 핑계를 찾으면 절대 방법을 안 찾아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그걸 한번 따져봐야 되겠죠. 내가 진짜 살고 싶은 인생이 뭔지에 대한 거를 먼저 한번 정리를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절박함이 없다는 건 배가 안 고프다는 그런 것만 지금 얘기를 한 거고, 근데 더 배고픈 게 있잖아요. 진짜 우리가 태어나서 왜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까에 대한 그 배고픔, 그 절박함을 지금 스스로 지금 안 찾은 겁니다.
지금 배부른 것만 우리가 따지면 뭐 배부른 돼지냐, 뭐 배고픈 수구레 이거 마찬가지로 결국 그러면 내가 인생을 태어났다면, 기왕 태어났다면 나는 세상에 무엇을 기여할 건가라는 거. 그 다음에 뭐 세상을 안 보더라도 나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 건가, 아니면 나 자신을 나는 어떤 인생을 살도록 이렇게 끌고 갈 건가라는 그런 뭔가 목표와 꿈을 정해보면 지금 그 부분이 갭이 되게 클 거 아니에요. 갭이 크면, 갭이 크면 절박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 갭을 지금 생각 안 하니까 나는 뭐 배도 불러. 아, 그 다음에 지금 뭐 돈도 얼마만큼 있어. 또 아버지한테 졸르면 좀 나와. 뭐 등등 생각하면 사실은 아무런 절박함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걸 오히려 자기가 살고 싶은 인생, 하고 싶은 일, 이런 것들을 정해놓고 그거를 우리가 절박함으로 갭을 생각하면 아마 절박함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거꾸로 드네요. 이렇게. 예.